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동원 씨와 관련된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정동원 씨의 매니저는 과거 정동원 씨가 밤중에 영탁 씨로부터 전화를 받고 크게 걱정했던 일화를 전했습니다. 당시 영탁 씨는 전화를 걸어 형, 제발 도와줘라고 울먹이며 말했고, 정동원 씨는 영탁 씨의 울음소리에 당황하여 그 원인을 물었지만 전화 너머로는 아무런 대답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정동원 씨는 급히 영탁 씨의 집으로 달려가 문을 열고 들어가니 영탁 씨가 바닥에 쓰러져 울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정동원 씨는 즉시 영탁 씨를 병원으로 데려갔고 검사 결과 영탁 씨는 급성 위통에 걸렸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정동원 씨가 제때 병원에 데려와서 심각한 상황은 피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영탁 씨가 위통에 걸린 원인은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술을 과도하게 마신 것이었습니다. 그 후 영탁 씨는 병원에서 상태를 관찰하기 위해 입원해야 했습니다. 정동원 씨는 그 밤 동안 병원에서 친한 동생을 챙기며 영탁 씨의 회복을 지켜보았습니다. 한편 다른 소식으로는 예토모스가 단백질 보충제 하인 윤의 인기에 힘입어 정동원 씨를 모델로 한 특별한 보틀 사정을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보틀은 정동원 팬카페 미노트에서 활동 중인 한 팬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하인과 정동원 씨에 대한 애정을 담아 디자인하였습니다. 오늘이 인생의 제일 젊은 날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정동원 씨의 유쾌한 이미지와 개성 있는 문구들로 가득한 이 보틀은 비매품으로 네이버에서 하인을 검색하고 온라인 구매 시 특별한 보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보틀은 한정 수량으로 제작되어 소진될 예정이며 정동원 씨의 팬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오늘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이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